민수기 17장입니다. 1절 5절 하나님께서 각 지파별로 지파장들이 자신의 지팡이를 들고 모이라 명령하십니다. 그 지팡이에는 각 지파장들의 이름을 써야 합니다. 아마 이 지팡이의 히브리어는 마테인데 지파를 의미하기도 하죠. 죽은 마테, 지팡이에 싹이 돋으며 살아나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살아있는 마테, 지파를 대표한다 하는 해석은 절묘합니다. 이 지팡이들은 지파장들이 평소 자신들의 권위를 나타내는 수단이자 지파의 상징물로 들고 다녔던 물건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거기에 각자의 이름을 쓰라 하신 이유는 지팡이들을 모아 진행될 판결에서 혼동이 없도록 하기 위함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레위 지파의 지팡이에 아론의 이름을 쓰라고 말씀하시면서 모든 지팡이에 이름을 새기라는 명령을 주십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누구를 택하셨는지 정답을 암시하신 셈이죠. 모든 지팡이들을 모아 증거궤, 즉 법궤 앞에 두어야 합니다. 이제 택한 자의 지팡이에서는 싹이 돋아 그것이 판결의 증거가 될 것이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아론의 대제사장직을 두고 불만을 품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문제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첫째, 이 지팡이 판결은 12지파 중에서 레위 지파의 선택을 재확인하기 위함인가 하는 점입니다. 12지파 대표들 하여금 각자 지팡이를 들고 오도록 했기 때문에 언뜻 이 시험의 목적이 어느 지파를 하나님이 성막 봉사자로 선택했는지 공적으로 확인하기 위함인 것처럼 보입니다. 둘째, 레위 지파를 포함한 전체 지파의 숫자는 12인가 하는 점이죠. 이 점에 대해서는 6절에서 다루기로 하고 첫째 질문만 살펴봅니다. 만일 지팡이 시험이 레위 지파의 선택을 확증하기 위한 것이라면 이것은 고라를 따른 레위인들이 제사장 직분을 노렸다는 사실과 어울리지 않습니다. 즉 반란의 1차적 쟁점은 레위 지파의 성막 봉사직 독점이 아니라 아론 가문의 제사장직 독점이었습니다. 제사장직에 도전하러 모인 250명의 동참자들은 레위인보다는 오히려 백성의 정치적 지도자로 묘사됩니다. 더욱이 두 번의 몰살이 각기 다른 장소에서 발생되어 고라가 어디서 죽었는지 혼란스러운 것이지요. 또한 고라의 사망 장소에 대해 오래전부터 의견이 나뉘어 왔습니다. 땅에 매몰되었다는 견해가 있는가 하면 불에 타 죽었다는 견해가 있습니다.
미슈나 산헤드린 입장은 전자고요. 사마리아 오경이나 요세푸스는 후자입니다. 미슈나는 두 전승을 다 보존하지요. 우리는 고라가 화형을 당했다고 보는 것이 타당하다고 앞서 다뤘습니다. 이 난해한 상황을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이 반란은 분명 제의적인 목적과 정치적 목적이라는 두 줄기로 진행되었지만 시발점은 바로 고라 주동에 의한 제사장직의 찬탈이었습니다. 2차적으로 다단과 아비람에 의한 정치 목적이 수반되었죠. 따라서 아론 가문의 권위가 가장 우선적으로 그리고 공적으로 확증될 필요가 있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모든 지파들이 모인 앞에서 아론 지팡이는 제의적 권위와 정치적 권위를 동시에 증명하는 수단이 되고 있습니다. 6절로 9절입니다. 모세 지시대로 지파장들은 자신들의 지팡이를 모세에게 건넸고 모세는 그것들을 모아 증거 장막 안에 곧 여호와 앞에 두었습니다. 여기서 장막 안 여호와 앞은 10절에 비춰볼 때 지성소가 분명합니다. 지성소는 속죄일 규례가 확립된 후에 대제사장만이 속죄일인 7월 10일에 입장이 가능했는데 어떻게 모세가 그 위험한 공간에 들어갔으며 또한 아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입장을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마치 그가 시내산 정상의 하나님 임재 현장에 유일하게 하나님의 호출을 받고 올라갈 수 있었던 것과 같습니다. 한 번은 여호수아가 후계자 자격으로 동반했지만 정상 부근에서는 모세와 먼 발치에 떨어져 있었을 것입니다. 지팡이가 모두 12이란 언급과 관련하여 둘째 질문을 다뤄야 되는데요. 이에 대한 답변으로 어떤 사람들은 레위 지파가 12지파의 하나로 합산된 것이라 말합니다. 원래 12지파가 이때 11지파가 된 이유는 요셉을 뿌리로 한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요셉 지파로 다시 묶였다는 것이죠. 그러나 구약 전체에서 그 두 지파를 묶어서 한 지파로 취급한 경우는 없습니다. 히브리어 문장을 잘 해석해야 되는데요. 베토크 마토탐. 이것은 12 지팡이들의 아론의 지팡이가 함께 계수되었다는 식으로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12 지팡이들 중에 아론의 지팡이를 함께 놓았다는 뜻이죠. 그러므로 12지파의 지팡이에 레위 지파 아론의 지팡이가 더하여 13개의 지팡이가 놓인 셈입니다.
이튿날 모세가 다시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 살펴보니 아론의 지팡이만 살아있는 지팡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지팡이에서 하룻밤 사이에 발생한 생물학적 현상은 초자연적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정상적인 생물학적 과정, 즉 움이 돋고 순이 난 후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히는 이 모든 과정이 하룻밤 사이에 진행되었습니다. 게다가 열매를 맺다라는 동사는 이미 익은 열매를 가리킬 수 있기에 더욱 놀라운 기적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지팡이에서, 가지에서 싹이 나오고 열매가 맺힌다는 것은 결코 과학적 현상으로 설명될 수 없습니다. 그것도 그 열매가 익은 채 달려 있었다면 더욱 그러하죠. 10, 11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싹이 나고 열매를 맺은 아론의 지팡이를 다시 증거궤 앞으로 가져다 거기에 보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반역자에 대한 표징이 된다는 말은 약간 오역입니다. 이 지팡이는 놋 제단의 벽면에 녹여 붙인 반역자들의 향로들과 같이 대대로 반역의 무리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표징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 경고 앞에서 다시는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들이 하나님이 정하신 제도와 규범에 불만을 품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지시대로 그 싹난 아론의 지팡이를 법궤 앞에 안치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심각한 문제가 대두됩니다. 히브리서 9장 4절에 따르면 법궤 안에 들어있는 물건은 세 가지입니다. 십계명 돌판, 아론의 지팡이, 만나 항아리죠. 그러나 본문에서 아론의 지팡이는 법궤 앞에 보관합니다. 그 외 오경에서 확인되는 법궤에 딸린 주요 귀중품들의 위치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십계명 돌판은 법궤 안입니다. 출애굽기 25장 16절. 두 번째로 아론의 지팡이는 법궤 앞입니다. 오늘 본문이고요. 세 번째로 만나 항아리는 법궤 앞입니다. 출애굽기 16장 33, 34절입니다. 네 번째로 언약서는 법궤 곁입니다. 신명기 31장 24, 26절입니다. 히브리서 9장은 향단마저 지성소 안에 있는 것으로 묘사합니다. 지성소에는 법궤 외에 아무 비품도 놓일 수 없는데 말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향단이 아니라 잠시 놓았다 치우는 향로로 이해하려 하지만 억지죠.
이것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히브리서 9장은 완전하고 영원한 변치 않는 하늘 성전과 불완전하고 일시적인 그리고 쉽게 변개되는 지상 성전을 의도적으로 비교하고 있습니다. 현재 성막 묘사는 불완전한 지상 성전의 현실, 즉 성막이 엉망으로 관리되어 크게 변형된 시대 상황을 반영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하여 히브리서 기자는 독자로 하여금 영원한 하늘 성전의 도래를 기다리게 만들죠. 성막 시대 어느 시점에 사제들은 법궤 안에 다른 물건들을 집어넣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그것들이 아예 소실되었습니다. 열왕기상 8장 9절은 궤 안에 두 돌판 외에는 없었다라고 하는 묘한 진술은 원래 뭔가 더 있었다는 상황을 암시하는 듯 하기 때문입니다. 12, 13절입니다. 이 단락은 이어지는 관련 주제로 볼 때 레위인의 성막 직무와 함께 묶는 것이 더 낫습니다. 물론 백성들이 성막 접근했다는 치명적인 위험을 두려워한다는 점에서 앞 단락과 연결고리는 있죠. 이 단락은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특수직의 성격을 묘사하는 도입부 역할을 합니다. 이 문단에서는 하나님이 정하신 자리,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 하나님이 주신 두려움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